생각보다 여유주역 문주가 많이 커요. 음, 조명 색감도 너무 좋네.
개방감 죽이네. 점, 저, 점등을 한 일주일째 넘게 하고 있는데 누구의 돈으로 하고 있는가?
네. 구독자님께 인사. 네. 열심히 살고 있는 푸른별 부동산입니다. <laughs> 양정자이, 바로 점등이 되어 있는 이 현장에 와봤습니다. 지나가다가 왜 이렇게 불 켜있지 싶은 현장이 바로 어디라고? 양정자이!
양정자이!
네, 맞습니다. 양정자입니다. 단 하나뿐이 없습니다. 뭐냐?
양정자이!
그렇지.
양
양정자이! 이 앞에, 요 앞에 몇 동이죠, 소장님?
백일 동, 요거 백삼 동, 백사
네. 백삼 동,
백사 동
동.
백사 동, 그리고 중간에 게 백이 동. 맞죠? 네.
맞습니다.
십사, 십오 일 양일간 이틀간 사전점검이 이제 준비됩니다. 우리 몇 동 입주하죠?
삼백이 동.
사, 삼백이 동 입주하시고 여기는 이백팔 동.
이백팔 동.
<laughs> 우리 일 단지는 입주가 아무도 없습니다. 이 단지, 삼 단지만 입주, 입주가 있고 우리가 찍는 곳은 일 단지입니다. <laughs> 다름이 아니라 우리 일 단지에 상가가 또 들어가니까 푸른별 부동산이 이제 불 켜졌을 때 한번 나와봐야 된다. 그리고 이제 본인들 아파트잖아요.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서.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나왔다. 근데 생각보다 여유주역 문주가 많이 커요. 근데 어떤가요? 여유주역 문주.
웅장하죠.
웅장하다. <laughs> 웅장하다. 어, 우리 소장님은?
아, 디귿자가 아니니까 저층이라도 이제 막힘이 없으니까 다 이제 인기가 많을 것 같네요.
어, 우리 일로, 일로. 예. 어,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아니, 어, 야바이 하듯이 약간 이렇게. 어. 자, 막힌 게 없으니까는 확실히 우리가 만약에 문주가 바가 있는 상태에 문주가 들어왔다면 우리 이쪽 여기서 끝부터 여기서 끝까지, 아, 백일, 백삼 동 앞에가 완전 저층은 다 문주로 막혔었을 거예요.
개방감이
음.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 한 삼 층, 사 층까지도 지금 보시면 앞에가 이 층이잖아요. 이, 삼, 사 층, 사 층, 오 층까지도 이제 문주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을 거다. 근데 지금은 열주형 문주가 되다 보니까는 백일 동에서 바라보는, 그리고 백삼 동에서 바라보는 라인에서는 깔끔하게 나온다. 어, 생각보다 되게 예쁘네요, 문주가. 로고가 어떻게 들어가나요, 여기?
자이.
차이, 뭐 더샵, <laughs> 에스케이뷰 다 들어가지 않을까요?
네. 아, 자이더샵 SK뷰. <laughs> 지식이 없음.
<laughs>
아, 맞다. 저기 그 조경이 좀 다르잖아요. 우리 이거 조경 회사가 좀 되게 엄청 좋은 회사라 들었는데.
여기 뭐 에버랜드?
에버랜드? <laughs>
<laughs>
간단하게.
아, 용인 느낌이네 살짝. 어.
엄청 잘하는 데서, 어허.
아, 엄청 잘하는 데서.
엄청 잘하는 팀에서 조경으로 알아주는, 아, 맞습니다.
아, 알아주는 데에서. 오케이, 오케이. 조경이 이게 의견이 분분해요. 이게 뭐냐? 이게 뭐냐 많이 하거든요. 예.
저거 되게 유, 유명한 작가님입니다.
<clears throat> 아, 유명한 작가님.
네.
또 이러면 조합원들 달아주십니다. 예, 무슨 작가인지. 예, 일단은 생각보다 되게 화려하고 예쁘고 나중에 잔디하고 다 깔아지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지하 주차장이 어디로 들어가죠? 여기로 들어오면?
지금? 여기로, 우리 여기로 들어가는 건 맞잖아.
편리하다. 어, 어.
맞죠?
어, 그쵸.
맞죠? 여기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맞죠? 진짜 구조가 잘 빠졌다는 게 눈에 보여요.
개방감 죽이네요.
음, 개방감이 진짜 유리난간이다 보니까 진짜 난간이 없- 밖에서 저녁에 보니까 난간이 아예 없는 느낌이에요. 너무 괜찮네요. 와보니까 내부가 좀 보이죠?
지금 내부가 좀 보이거든요.
예.
어, 인테리어가 너무 깔끔하고.
예, 예.
어.
색깔도 색깔 색깔 이거 조명 색감도 너무 좋네. 근데 매니아는 에스케이뷰고 자이는 저 끝에 달려있죠 지금. 예.
아, 맞, 맞습니다.
예, 예, 외벽에 달려있고 조명이 원래 다 들어가는 건가요 이거? 엄청 예쁘네 이게. 우리 그러면 상가 보러 갑시다. 우리 상가 계약하는데.
레고 우리
예, 내로 레고 레고. 자, 여기 끝에 상가.
네.
여기서 봤을 때 이 층인데 일 층 같은 이 층.
뒤로 가면 일 층이죠.
어, 일 점 오 층 느낌의 여기는 태권도 학원. 이 입점 예정입니다.
십 년 동안 계약했다고.
십 년. 자, 우리 상가가 어디냐? 바로 여기다. 음, 우리 갯넬목, 에고 건너면 여기가 건너무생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여기. 네, 우리 태권도 학원 올라가는 길에 바로 여기입니다. 이 자리가 바로 우리 푸른별 부동산 일 단지 바로 앞에 태권도 학원 입구 들어가는데 바로 옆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정면에 우리 구억 분양으로 후덜덜했던 프론티엘이 있고, 그리고 <laughs> 그 이 바로 앞에 건널목 해가지고 되게 접근성이 좋고, 나중에 다 채워지면 우리 상가가 제일 먼저 보일 거다.
네.
어. 아, 좀 자리 바꾸고. 어.
네.
자, 정신 차리세요.
<laughs> 어, 네.
예. 전담으로 이제, 예, 우리 같이 상주에서 일하, 일하실 우리 소장님도 한 분, 그리고 저도 분명히 이제 열심히 여러분들 상담에서 나올 거고, 우리는 여기서 집값이 올라야 돼요. 왜? 우리가 다 여기 입주민이기 때문에 <laughs> 좋은 말밖에 할 수 없다.
어, 그럼요.
예. 안 좋은 바로 이제 댓글 차단.
어.
<laughs> 양정자이는 제일 먼저 연양바닥에서 십억이 넘지 않겠나 예상을 해봅니다. 국평 기준 평당 삼천만 원을 제일 먼저 찍는 곳이 어디냐? 바로 어디죠?
양,
양정자이.
양정자이.
양정자이 어디죠?
양정자이.
양정자이 좀 크게 쳐줘.
양정자이! 양정단지
<laughs>
어, 어.
삼 단지.
자, 일 단지가 제일 먼저 찍을 예정이다.
네.
내가 봐도 와봐도 일 단지가 좋다. 왜? 왔을 때 문주가 바로 보인다. 어, 여유지역 문주 딱 이렇게 어? 대꼬박으로 바로 문주 보인다. 예.
평지를 이길 수가 없죠.
평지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예, 우리가 오늘 사실 다 찍지 못했어요. 우리 울릉동 소주방에 가가지고 술을 안 먹고 굴전 먹고 왔습니다. 한치 먹고 위로 올라가서 어디 갔죠? 아, 우리 고갈비 먹었구나.
고갈비 먹은 거.
아, 고갈비 먹고 그 다음 우리 그 오뎅 조지고 올라오면서 뭐였죠?
음.
붕어빵이 아, 말고 아 계란빵.
계란빵.
<laughs> 계란빵하고 땅콩빵을 조지면서 양정을 충분히 느껴봤다.
땅콩빵.
오늘 이제 우리 미, 미녀 미녀 게스트 두 분을 모시고 한번 또 진행해 봤습니다. 나중에 사전점검 할 때 보시고 이제 매물 접수하실 분들은 전월세 요새 좀 잘 나가고 있거든요. 매물 접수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면 우리 미녀 두 분께서 충분하게 안내를 해 주실 거고, 매매나 기타 뭐 갈아타기 상담 예, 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충분하게 아주 만족스럽게 잘 해드릴 예정입니다. 언제든 전화 열려 있으니까 전화 주시고 이제 찾아오시면 됩니다. 바로 앞입니다. 바로 앞. 마지막으로 예, 뭐 저녁에 와봤는데 오늘 점등 켠 것도 봤는데 소감 한마디씩만 해주세요. 내 집에 대한 소감.
너무 예쁘니까 입주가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예. <laughs> 지수, 지수양은?
점, 저, 점등을 한 일주일째 넘게 하고 있는데 누구의 돈으로 하고 있는가?
네. <laughs> 건설사의 돈이다. 건설사의 돈. 누구의 돈이 아니라.
아, 누구의 돈인가?
<laughs> 누구의 돈인가. 네.
나의 포켓머니.
어, 일단은 요즘에는 점등을 좀 길게 해요. 옛날에는 짧게 했잖아요. 이유가 길게 하면 가시가 좋으니까 홍보가 돼요.
음, 그렇죠.
입주민 입장에선 좋아. 그러니까 안 좋은 데는 한 달 내내 키기도 해요. 근데 전기세 장난 아니거든.
음.
그래서 막 조만간에 끝날 예정이다. 우리 사전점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한테 빠이빠이. 사전점검 때 봐요.